방송으로 바꿨거든? 킬딸 nice.
아!
Nice. 칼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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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찌.
어?
<laughs> Nice. 야 이거 어떻게? 오케이.
왜, 왜, 왜 아무도 레이즈 안 살려?
<laughs>
어, 어, 정말, 아니, <laughs>
아 아무도 레이즈 안 살려. 야 B인데?
왜, 왜, 왜 또 B야?
와 내가 쏘면 왜 안 맞는 거야 도대체.
오케이.
Last 어디야?
라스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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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터리.
이야! Nice!
나이스!
견문색! <laughs> Nice! 야, 안돼! 설마 나 언팔한 거 아니지? 아, 그지? 아, 상대 팀이지? 야, 얘 뭐야! 저기요, 네온이.
네,
아, 내가 프렌즈는 진짜 잘 쓴단 말이야. Nice!
오!
안돼! 이십육!
이거 가능해. 이거, 이건 백 퍼센트 가능해.
이십육 할만해! 아, 까비.
어? 까비, 까비.
아쉽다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
<laughs> Nice! <laughs> 뭐야, Nice!
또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 가자미처럼 내려간다
야, 잡아줘. <laughs>
야, 너 잘 잡네.
구름으로.
형 되게 잘 잡는다.